반팔 하나만 잘 골라도 여름 코디 고민 해결입니다. 여름에는 날씨도 덥고 무기력해져서 옷도 대충 입게 되는데 데이트도 하고 놀러다니려면 코디 신경 안 쓸 수가 없잖아요. 반팔 하나만 잘 골라도 여름 코디 고민 해결입니다. 더운데 뭐 입을지 고민하실까봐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미니멀 맛집 르마드의 제품이고요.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감성의 브랜드인데 이번에 할인도 들어가서 가격도 괜찮더라고요. 깔끔한 코디 좋아하신다면 오늘 영상만 봐도 남은 여름은 문제없을 거예요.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봐주실 거죠? 오늘은 셔츠, 니트, 반팔티 3개로 나눠서 소개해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셔츠입니다. 그냥 반팔보다 단정한 느낌이라 데이트룩이나 깔끔한 코디에 잘 어울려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원한 컬러감과 패턴으로 포인트가 확실한 셔츠예요. 블루 계열의 스트라이프 셔츠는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제품은 살짝 보랏빛이 도는 컬러감이라 유니크하고 실제로 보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면 100% 소재로 편하게 입기 좋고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은 패턴만으로 자연스럽게 포인트 주기 좋아서 저도 평소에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저는 살짝 핀터레스트 느낌으로 버뮤다 팬츠랑 코디를 해봤어요. 너무 포멀한 느낌이 아니어서 데일리로도 부담이 없고 더운 날씨에도 딱이에요. 조금 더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을 원하시면 바지만 긴 바지로 바꿔주세요. 확실히 셔츠가 밝은 블루 컬러여서 블랙이나 같은 계열의 tone on tone으로 차분한 컬러와 코디해주는 게 시원해 보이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좀 더 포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은 이 셔츠가 좋습니다. 전면에 two pocket 디테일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를 챙겨주고요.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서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 가볍고 유연한 소재감과 몸에 들러붙지 않는 시원한 착용감이어서 한여름에도 계속 손이 갈 것 같더라고요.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은 반바지랑 더비슈즈만 활용해도 포멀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요. 긴 바지도 잘 어울리는데 이런 차콜 컬러는 무채색 조합이면 절대 실패는 없죠. 여름 데이트룩으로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요. 차콜도 좋지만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이 브라운도 오묘한 컬러감이 매력있어요. 약간 와인 컬러같이 느껴져서 더 흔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요. 저는 이런 크림이나 화이트 컬러랑 같이 코디했을 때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이번엔 포인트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셔츠예요. one pocket 디테일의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부담없이 입을 수가 있고 나일론 혼방 소재로 가볍고 편해서 데일리 아이템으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바로 전에 소개해드린 two pocket 셔츠도 차콜 컬러가 있었는데 이 셔츠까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바로 컬러감 때문이에요. two pocket 셔츠는 쿨 톤의 차콜 컬러고요. one pocket 셔츠는 브라운기가 있는 차콜 컬러여서 카키나 브라운 같은 웜 톤이랑 좀 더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도 카키 팬츠랑 코디를 해봤는데요. 상하의 모두 나일론 혼방 소재여서 가볍고 얇은 두께감으로 입은 사람도 보는 사람도 시원한 코디 조합이에요. 이 바지는 포켓 디테일의 카고 팬츠로 포인트도 있으면서 컬러감이 예뻐서 같이 가져왔는데 코디 활용도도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셔츠 중에 체크 셔츠를 빼놓으면 섭섭하죠. 잔잔한 체크 패턴으로 코디에 따라 시크하게도 캐주얼하게도 연출이 가능한 활용도 높은 제품이에요. 면 100% 원단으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고요. 블랙 컬러는 시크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무채색 조합으로 코디해봤어요. 제가 요즘 나시를 많이 입고 있어서 이너로 활용을 해줬는데 이렇게 코디하면 편하기도 하고 개방감이 있어서 보기에는 좀 더 시원한 분위기가 느껴지더라고요. 여름에는 액세서리가 빠지면 허전하니까 목걸이랑 너입으로 벨트를 보이게 연출해서 시크한 느낌을 더해주고 싶었어요. 베이지 컬러는 아까 카키 팬츠가 예뻐서 자연스러운 감성의 꾸안꾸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원래라면 크림 컬러의 나시를 입었을 텐데 이런 그레이 컬러를 활용하니까 좀 더 안정감 있는 코디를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느낌이 취향이 아니라면 그냥 데님 팬츠랑 코디해주면 돼요.
특히 중청 컬러가 잘 어울리는데 시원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이렇게만 입어줘도 데일리 룩으로 충분하죠. 두 번째는 니트입니다. 반팔티나 셔츠보다 부드러운 감성을 챙길 수 있고 입어보면 생각보다 시원해요. 여름에는 확실히 이런 시원한 컬러감이 먼저 눈에 들어와요. 매력있는 컬러 조합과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캐주얼한 맛을 살려주는 포인트 아이템이에요. 이게 기본 니트였으면 넥라인을 다 덮어서 조금은 답답해 보일 수 있었을 텐데 헨리넥 디자인으로 넥라인을 살짝 열어주니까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단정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로퍼를 신어줬다가 여름이니까 좀 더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신발만 쫄이나 샌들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확실히 시원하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더해준 코디가 되거든요. 너무 캐주얼한 느낌보다 감성을 더해주고 유니크한 포인트를 가져가고 싶다면 이 버건디 컬러도 보셔야 돼요. 톤 다운된 컬러감이 코디의 분위기를 확실히 잡아주더라고요. 두 컬러 모두 다른 맛으로 매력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골라주세요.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 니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시원한 네이비 컬러감부터 린넨 소재로 얇고 가벼운 니트여서 여름에도 부담없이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제가 올해 입은 니트 중에서는 가장 얇은 느낌이더라고요. 카라 디자인으로 넥라인을 자연스럽게 열어서 시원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요. 저처럼 이너티랑 레이어드 코디하기도 좋고 단품으로 입어도 좋습니다. 바지도 린넨 제품으로 입어줬는데 상하의가 린넨 소재로 가볍고 얇은 느낌이라 여름에 좀 더 시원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어서 이런 조합 좋더라고요. 카라 말고 round neck 디자인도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골라주세요. 다른 스펙은 동일하고 넥라인만 다르게 나왔어요. 확실히 두께가 얇으니까 시원한 느낌이 있는데 비침도 살짝 있어서 이런 게 부담스러운 분들은 에어리즘을 같이 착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얇아서 체형이 다 드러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타이트하지 않고 살짝 여유 있는 핏으로 예쁘게 떨어져서 괜찮더라고요. 펀칭 니트가 여름 분위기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구멍이 송송 뚫린 조직감으로 바람이 잘 통해서 답답하지 않고요. 은은하게 비침이 있어서 이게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비치는 게 살짝 부담스러우면 아까처럼 에어리즘 하나 입어주면 자연스럽게 비치는 느낌으로 입기 좋아요. 어깨에서 내려오는 팔통에서 살짝 볼륨감이 있어서 체형 보완에도 좋고요. 헨리넥 디자인으로 포인트도 되는데 단추는 한두 개 정도 풀어줘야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컬러는 라이트 그레이인데 베이지 느낌이 있어서 tone on tone 조합에 부드러운 분위기로 코디해봤어요. 여기서 바지만 데님 팬츠로 바꿔주면 바캉스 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반팔티입니다. 가장 기본템으로 컬러나 핏만 잘 골라도 든든하죠. 이번에 헨리넥 디자인의 반팔티예요. 방금 소개한 헨리넥 니트보다 조금 핏한 느낌이고요. 골지 조직이 두 가지로 번갈아 들어가서 소재만으로 감도를 높여주는 포인트입니다. 부드러워서 맨살에 착용하기도 좋고 비침은 없더라고요. 이런 헨리넥 디자인은 그레이 컬러로 무채색 코디를 자주 하는 편이고요. 소매 롤업을 안 하면 허전해서 요즘은 거의 하고 있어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원한다면 베이지 컬러도 좋습니다. 코디가 고민될 때는 상의를 정하고 비슷한 계열의 컬러들로 조합을 해주면 안정감 있으면서 예쁜 코디를 할 수 있어요. 실용성을 확실히 챙긴 기능성 티셔츠도 준비했습니다. 여유있는 릴렉스 핏으로 체형이 드러나지 않고 짱짱한 소재여서 실루엣을 잘 유지해줘요. 착용감도 시원하고 땀도 금방 마르는 기능성 원단이라 여름용 기본 반팔티로 딱이에요. 화이트 컬러와 블랙 컬러로 투팩 구성이어서 편하게 입을 가성비 반팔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반팔티여도 느낌 좀 살리고 싶을 때는 이거 추천드릴게요. 활용도가 높은 기본 컬러들도 있는데 저는 이 브라운 컬러가 흔하지 않고 오묘한 게 분위기가 확 살더라고요. 가벼우면서 부드러운 착용감이고 르마델 로고가 나염으로 들어가서 뭔가 고급스러운 포인트 한 방울 더해준 느낌이에요. 단품으로 입어도 컬러감 때문에 느낌이 살고 이너티로 레이어드 해줘도 코디 센스를 더해줄 아이템이에요. 감성도 챙기고 가격도 착한 르마드 제품들 어떠셨나요? 깔끔한 여름 코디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어요. 참여 방법과 자세한 제품 정보는 본문이랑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으니까 꼭 확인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